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하승만 사장님 고객님이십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고객님께서 저희 특장에 하신, 하셨는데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특이하게 또 이제 바닥 보강을 하셨어요. 왜 하셨는지 저희 고객님께서 조금 설명을 하신다고 하셔서 제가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바닥 보강을 왜 했는지.
아, 그 요즘에 그 제가 뭐 마트나 이런 거 시- 짐을 실러 들어가면은 어쩔 수 없이 좀 지게차가 이제 뒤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음,
이게 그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쿠팡도 마찬가지고 쿠팡을 지금 일 자체를 무시를 못하니까 그 바닥 보강, 홈크로스 보강을 했어요.
음, 음,
그리고 크로스 간격도 이백오십인데 이백으로 하고, 예.
그렇죠.
그리고 첫, 그 제일 첫 번째가 효경특장 한 이유가 뭐냐면은 다른 특장 메이저 다 알아봤는데 이게 이 차가 저 천이백오십이거든요.
음, 윙바디 길이가.
예, 윙바디 그 내측 길이가 그래갖고 길이 때문에 뺄 수 있다 해서 제가 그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일단은 그 서까래 메인 프레임 말고는 다 아연을 쓴다고 했어요.
네네네네. 음,
그래갖고 자재 때문에 또 두 번째 이렇게 하게 됐어요.
음. 어우, 네. 일단은 저희가 아까 또 영상 올렸듯이 저희가 all iron으로 들어왔고, 저희 고객님께서 오래오래 사용하시고요. 제가 뭐 에이에스가 걸리거나 뭐 아니면은 뭐가 문제가 있으시면은 저희 회사로 전화 주시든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저희가 완벽하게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효경특장입니다. 야, 엑시언트 오사공 하이탑 요거 보시면은 요 우리 사장님은 조금 특별하신 사장님이에요. 그래서 좀 설명할 게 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하이탑에 스포일러 일단 세 개로 스포일러 일단 요거를 거의 안 다세요. 안 다시는데 여기 사장님은 또 특이하게 또 여기 스포일러 세 개로 일단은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one three 차량인데 어, wing body예요. Wing body인데 상승 wing body는 아니고 일반 wing body입니다. 그래서 한번 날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개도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날개가 올라가고요. 어, 날개 밴딩, 우리 밴딩이라고 하죠. 날개 밴딩 파이프가 저 아래에 있는 파이프 자체가 아연입니다. 아연. 아연이고 지금 보시면 도장까지 쑥 해서 슈퍼링크도 저희가 스탠드로 들어갔고요. 들어갔고 지금 요 측면 등 보시면은 어, 신형으로 해서 엄청 밝게끔 해서 저희가 장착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축에, 이 축에 바닥 서치등까지 나오게끔 저희가 버튼을 눌러서 서치등 나오게끔 해드렸고요. 그리고 센터포스트 판, 이 판 자체는 서스입니다. 서스에 저희가 도장이 들어간 저 뭐야 모습이고요. 보시면은 어, 지금 보시면 또 특이해요. 이 레이저, 레이저등. 여기 이제 지게차 분들이 많이 쓰신다고 하시는데, 어, 지금 이 네모나게 보시면은 하단으로 볼게요. 하단으로 쭉 보시면은 여기 네모나게 바닥 서치 등을 네모나게 볼 수 있게끔, 왜냐면 야간에 쓰시면서 이렇게 이제는 뒤 옆에 볼 수 있게끔 등을 또 달았어요. 이렇게 엄청 환합니다. 그래서 어, 좌측 우측에 이제 차가 있던 아니면 무슨 제품이 있던 요 레이저 등으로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려고 옆에 달았고요. 그리고 뒷면부 보시면 all 서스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앞면부도 서스고 뒷면부 all 서스에 스탠드 들어갔고요. 그리고 프레임 안쪽으로 마감 처리해서 저희가 효경특장 마크 넣어드렸고요. 범퍼 쪽도 효경 쪽, 효경특장 넣고 발 스텝, 발판 스텝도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뒷문짝은 부식이 안 되는 문짝을 넣었습니다. 뒷문짝 자체는 문짝은. 자, 조수석 쪽으로는 고무통이 들어갔어요. 고무통이 요거는 아야, 저 아연으로 들어갔는데 이게 천이백짜리입니다. 좀 큰 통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여기 사장님은 바닥 아연, 바닥이 아연 사티에 갈비대도 이십 센티미터 간격에 또 홈플러스 보관까지 했어요. 바닥 보관까지. 지금 바닥 보관까지 쭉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은 바닥 보관까지 해서 언더코팅을 저희가 작업을 해서 마무리 작업을 했고요. 그래서 엄청 짱짱하게 뒤로 지게차가 들어가도 끄떡 없게끔 제작이 들어갔어요. 엑시언트는 조수석 쪽으로, 조수석 쪽으로 기름 탱크랑 노즐 탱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닥 서치등을 켜놨기 때문에 바닥이 환합니다. 측면등도 지금 환하게 밝게 지금 표시등이 되어 있고요. 어, 요 윙바디 길이는 지금 만 이백오십에 폭 이천사백에 높이 이천오백으로 제작했어요. 윙바디 길이가 내부가 만 이백오십입니다. 만 이백오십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엑시언트 화이트 에어컨까지 장착이 된 요 제품입니다. 안에 보시면은 또 실내등, 실내등을 켰는데 좌측 우측 개들포에 세 개 달아드렸고요. 좌측 우측에. 그래서 다 환하게 할 수 있게끔 해드렸고요. 그리고 뒷면부에도 상단 위에 등이 두 개가 들어갔어요. 두 개 들어갔고, 요 바닥은 아연입니다. 도장이 들어갔고요. 바닥도. 그리고 이 트랙은 게이트에 한 줄 쭉 들어갔습니다. 쭉 들어갔고, 요거는 이제 아대걸이가 필요 없다 해서 아대걸이 장착을 안 했습니다. 고객님께서. 특장차 문의는 하단 번호 연락 주시면은 제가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